왜 독거노인이냐고요? 독, 강아지랑, 그리고 거, 살거자, 그리고 인, 사람이랑 강아지 둘이랑 같이 이렇게 산다고 독거인입니다. 독거노인이라고 하기에는 아직 그렇게 나이가 많지가 않아요. 그래서 독거인으로 정정을 하고 저는 독거인입니다. 왔어, 왔어. 비켜, 비켜. 왜 독거노인이 됐냐고요? 아예 독거인데 혼자 살면서 원래 얘 하나만 있었는데 얘 산책을 가다가 쬐끼만한 애가 있는 거예요.
NG.
걔가 얘입니다. 산책하는 공원에 버려졌어요. 그래가지고 싫어하지 마라, 카메라 얘를 데려와가지고 원래 임보만 하려고 그랬는데 임보하다가 진짜 며칠 안 되는 사이에 정이 들어가지고 그래서 얘를 제가 키우게 됐어요.
두둥탁.
그래서 독, 같이 사는 거인, 독거인이 됐습니다. 제가 첫 영상에 보여드렸듯이 의도한 그 독거인은 아니고요. 어쩌다 보니 여자친구도 없고 이렇게 독거인이 된 겁니다. 제가 이렇게 강아지들이랑만 살다 보니까 주위에서 걱정을 많이 하시는데요. 혼자 되게 잘 살아요. 혼자 사는 게 편하고 좋습니다. 주위에서는 자꾸 누군가를 만나라, 결혼을 빨리 해야 되지 않냐 막 이렇게 하시는데 저는 제 의도와는 상관없이 이렇게 되고 있어요. 일단 혼자 사는 게 편해요. 근데 누군가를 만나봐. 만나면은 좋겠지. 좋겠네.
저보고 왜 연애를 안 하냐고 하시는데 제가 말씀드렸죠. 제가 연애를 안 하는 게 아니고 못 하는 겁니다. 잘 봐요. 제가 강아지 2마리 있죠. 집 있고 차 있어요. 있는데 강아지 둘, 쟤들을 놔두고 어디 데이트를 하러 간다, 놀러를 간다, 뭔가 애들 놔두고 어떻게 가요? 간혹 호텔에 맡기면 되지 않냐라고 하는 분도 계실 테지만 저는 그럴 성격이 못 됩니다. 제가 분리불안이 있어요. 그래서 애들 놔두고 어디 가지를 못해요. 그래서 같이 가야 되는데 같이 가면 되잖아 라고 하시겠지만 같이 가는 것도 만만치가 않아요. 이게 애견 동반 가능한 곳 다 찾아야 되죠. 찾는다고 한들 비용이 엄청나잖아요. 제 눈이 높은 거 아니냐라고 하시는데 제가 절대 눈이 높지 않아요. 제가 원하는 거, 강아지들 엄청 좋아하고 강아지들 때문에 어디 못 가는 거 이해해주고, 그리고 제가 하는 일 이해해주고, 반백수, 돈 없어도 괜찮고, 또 뭐 있지? 일단 B형 안 돼요. 제가 B형한테 많이 대여가지고 악플 달릴라나? 그렇네요. 그거 말고는 없습니다. 외모를 제가 보는 게 아니고요. 성격은 착하면 좋은 거죠. 착해야지 그래. 근데 착한 것만으로는 되는 게 아니더라고요. 삶의 방식이라든지 그런 가치관? 이런 것도 중요하더라고요. 그래서 포기했습니다. 만나는 걸. 없어요. 요새 어지간하면 다 남자친구 있어. 어디 가서 만나? 시간 없지. 시간이 많은데 없어요. 제가 그랬잖아요. 강아지들. 자, 다음에 제 하루 일상을 이제 하루 루틴 패턴 그거를 제가 찍어 드릴게요. 어떤지. 이제 앞으로 이런 영상들이 간간히 주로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올라갈 겁니다.
오늘은 이제 거의 뭐 시작이니까 Q&A 간단하게 Q&A를 했고요. 앞으로 뭘 할 거냐면은 제가 혼자서 할 수 있는 것들, 그런 것들을 찍어서 올려드릴 거예요. 예를 들면은 뭐 집에서 쉬는 날 집에서 혼자 뭐 하고 노는지, 그리고 뭐 혼자서 할 수 있는 취미 활동, 이런 것들 중에 제가 할 수 있는 것들, 그거를 골라서 해드릴 거고요. 제 일상을 또 일상을 공유해 드릴 겁니다. 그리고 혼자 살면서 뭐 꿀팁 같은 거, 그런 거는 간단하니까 쇼츠로 제작을 해서 한 개씩 올릴게요. 그리고 라이딩 영상도 같이 올라갈 겁니다. 저 바접한 거 아니에요. 유튜브 채널을 아예 이렇게 바꾼 것도 아니고요. 그냥 여러 가지로 할 겁니다. 앞으로 또 독거남의 이 생활 궁금하시진 않겠지만 그래도 가끔 꿀팁이 나가고 그러니까 앞으로 많이 봐주세요.